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고요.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 앞에서 자신의 간증, 물론 그들에게 있어서는 변론이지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간증이죠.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예수님을 만났는지에 대한 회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증이죠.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십이 절. 율법에 의하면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십삼 절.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십사 절. 그가 또 가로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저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십오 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너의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십육 절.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십칠 절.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 십팔 절입니다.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저희는 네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십구 절. 내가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이십 절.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계기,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어떻게 자기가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었는지에 대해서도 지금 역사적으로 순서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일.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십이 절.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로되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이 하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이십삼 절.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이십사 절. 천부장이 바울을 영문 안으로 데려가라 명하고 저희가 무슨 일로 그를 대하여 떠드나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이십오 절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섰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사람 된 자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채찍질 할 수 있느냐 하니 이십육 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가로되 어찌하려 하느뇨 이는 로마 사람이라 하니 이십칠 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사람이냐? 내게 말하라. 가로되 그러하다. 이십팔 절입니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가로되 나는 나면서부터로라 하니 이십구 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사람인 줄 알고 또는 그 결박한 것을 인하여 두려워하니라. 사람들이, 즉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변론하는 얘기를 듣다가 갑자기 소동을 하면서 천부장에게 말을 하죠. 이런 사람은 살려둘 필요가 없다. 그래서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줄로 매도록 말할 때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로마 사람인데 어찌해서 아무런 법적인 증거 없이 나를 줄로 매느냐. 로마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듣고 백부장이 천부장에게 보고했고 천부장은 그 말에 매우 두려워 떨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고 로마 시민권자는 이렇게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바로 로마 시민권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위해서 준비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의 회심 사건을 유대인들에게 말하는 장면, 그리고 사도 바울의 회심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가지고 소동하는 장면, 이들이 소동하는 것을 보고 무슨 이유로 이렇게 하는지 알지 못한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줄로 매는, 체포하는 장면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로마 사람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법적 근거도 없이 체포하느냐는 말을 듣고 천부장이 두려워해서 일단 중단하는 모습까지 우리가 상고를 했습니다. 모든 위기 위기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이렇게 보호하셨고 또 유대인들에게 넉넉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물론 유대인들 중에 대부분이 사도 바울의 회심 이야기를 믿지는 않았지만 그 중에 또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게 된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도 바울이 어디서나 담대하고 그리고 당당하게 자신의 회심 이야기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 전하는 증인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